안녕하세요. 오늘 집중해볼 코인은 웨이브입니다. 2022년 만원에서 무려 78,000원까지 엄청나게 폭등을 하면서 수익이 나신 분들도 많겠지만 반대로 고점에서 추격 매매로 인해 소위 물려버린 분들도 굉장히 많은 그런 코인입니다. 현재 시장에는 호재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 앞으로 근시일 내에 엄청난 영향을 줄 대형 호재들이 줄줄이 대기 중인데 고점에 물려있는 분들은 이 호재에 맞춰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와 아직 진입하지 않은 분들은 웨이브의 타점이 어딘지 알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난 수익 영상 먼저 보시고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분은 2월 21일 밤 번호를 남겨주신 구독자님인데요. 제가 이때 당시에 시바이누를 굉장히 유익 있게 보고 있었는데 24일 아침에 타점이 나와서 바로 첫 신호 문자 보내드렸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진입가는 0.0135원으로 드렸고 익절가 0.045원, 손절가 0.0115원으로 굉장히 크게 잡고 신호를 준 모습인데요. 골든크로스 이후에 상승 추세 전환이 될 가능성이 높았고 매도 물량을 소화할 시간이 충분했다고 생각을 해서 손절 라인, 익절 라인 모두 크게 잡고 신호 드렸던 건데 결과적으로 330% 수익 익절 완료하셨습니다. 이 구독자님 같은 경우엔 2월 21일 문자를 보내시고 3월 4일에 익절하셨기 때문에 12일 만에 330% 수익을 보신 건데요. 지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이 구독자님처럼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나도 330% 수익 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아래 보이는 번호에 문자로 숫자 8번만 보내시면 무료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고요. 입장 후에는 신호대로만 하시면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이미 코인이 너무 많이 올라서 사기에는 늦은 것 같다 혹은 무섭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건 정말 바보 같은 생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현재 시점은 절대로 늦은 게 아닙니다. 상승장은 이제 막 시작했을 뿐이고 코인 시장에는 고작 0. 몇 퍼센트의 자금만 흘러들어와 있을 뿐이거든요. 앞으로는 훨씬 더 많이 오를 텐데 급상승하는 장에서 혼자서 힘들게 투자하지 마시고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서 신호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도 잊지 마시고 계속해서 가볼게요. 본론으로 돌아와서 차트를 보게 되시면 제가 extended line 하나를 그어놓았습니다. 1일봉 기준 상승 추세 전환이 되었다는 관점으로 그어놓은 지지선인데요. 지지선을 뚫고 하향 돌파한 후에 내려가다가 2월 한 달 각종 호재들과 시장의 열기로 가파르게 상승해서 지지선 탈취하는데 성공한 모습이고 말아 올렸다고들 많이 표현하시는데 파동 관점으로 3파동의 1파동, 즉 폭등하기 바로 직전으로 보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RSI는 점점 내려오게 될 텐데 차트상으로 강하게 지지를 받아주게 되면 자연스럽게 상승 divergence가 만들어지면서 상승 예견에 조금 더 힘이 실릴 상황입니다. 하지만 세상에 100%는 존재하지 않죠. 지지선 구간이 다시 뚫리게 되면서 저항선이 되었을 때 그대로 2,000원대 매물대까지 떨어진 후에 다시 천천히 올라갈 가능성 또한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예측은 누구나 하는 것이며 관점은 항상 하락과 상승 두 가지이고 저희는 예측에 집중하기보다 대응에 집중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만 개인 투자자들은 본업이 바쁘기 때문에 대응할 시간이 없으실 거고, 그렇다면 선택지는 현재 구간 매수 후에 지지 구간이 뚫릴 때를 손절 라인으로 잡아서 지정가 매도를 걸어 놓으시거나 지지 구간을 터치하고 다시 상승할 걸 예상해서 지지 구간 근처에 지정가 매수를 해놓거나 밖에는 없습니다. 과연 그런 방법으로 하루 종일 차트를 보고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전업 트레이더들이나 기관 투자자들을 이길 수 있을까요? 투자 시장은 분명하게 승자와 패자가 갈리는 소위 말해 치킨 게임입니다. 여러분이 이겨야 돈을 버는 구조이고 지는 쪽은 돈을 잃는 구조이죠. 바쁜 일상 속에서 혼자 힘든 싸움을 하게 되시면 이 패자가 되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때문에 승자가 되고 싶으시다면 아래 보이는 번호로 문자 남기셔서 시간을 현명하게 사용하여서 이기는 싸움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에 대한 대응은 심층적으로 다뤄야 되기 때문에 시간을 들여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영상에서 설명드리기에는 긴 내용이기도 하여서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카카오톡방 참여 링크 남겨놓았으니까요. 참여하셔서 신호대로만 매매하고 계시면 추후 올릴 영상에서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고 계신 분들 기준으로 대응해드릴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카카오톡방 참여 후에 제 유튜브 구독과 알림 설정 해놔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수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리에 똑같이 사과를 파는 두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10,000원에 팔고 누군가는 5,000원에 판다면 여러분은 5,000원에 파는 사람에게 사과를 살 것이고 10,000원에 파는 사람밖에 몰랐던 사람은 여러분보다 2배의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할 때 내어주는 건 이 시간이고 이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시장에서 수익을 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결국 경쟁 시장이고 경쟁에서 지면 돈을 잃는 구조인데 혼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모두 시간이 부족할 뿐더러 놓치는 부분도 많아서 틀린 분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시기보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현명한 경쟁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자금은 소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